넓은 들판 위를 달리는 그런 초원 위에, 그게 무슨 느낌이에요? 넓은 들판, 그 초원 위를 달리는 그 느낌? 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하게 시작하는 해피 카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할머니, 언제 카페를 여셨어요? 이름도 너무 예쁘다. 행복한 해피 카페. 맞죠? 맞아요. 우리 카페에 오는 모든 고객들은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이 마음을 담아서 해피 카페 그렇게 지었지요. 개업 선물로 오늘 캐리에게 맛있는 음료를 선물해볼까? 먹고 싶은 음료가 있니? 어디 보자. 메뉴판을 한번 볼게요. 메뉴판을 보니까 카푸치노, 에스프레소, 라떼, 모카. 그럼 캐리는 새로 나온 이 모카를 먹겠어요. 그거 맞죠? 초코가 가득 들어있는 휘핑크림까지. 맞아요. 근데 오늘은 휘핑크림이 없어서 휘핑크림은 못 올려주는데 괜찮을까? 아이, 그럼요. 그냥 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럼 모카로 부탁드릴게요. 알겠어요. 기다려봐요. 먼저 커피 머신에 캡슐을 넣고 컵을 받쳐주고 뚜껑을 닫고 커피야 나와라. 야! 와! 오, 진짜 나와요! 신기하다. 자, 여기서 뚜껑을 닫고 맛있는 모카 완성이요. 맛있게 먹으렴. 우와, 진짜 커피야. 너무 이쁘다. 어디? 아, 초코의 달콤한 향이 가득 들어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달달한 거 먹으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지는데요? 맛있게 먹어주니 이 할미가 아주 기분이 좋아요. 오늘 하루도 해피 해피하게. 아, 아이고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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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야. 어? 할머니, 왜 그러세요? 아침을 잘못 먹었나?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이제 영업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유, 좀 좋아. 아, 그 할머니 그러면 빨리 다녀오세요. 캐리가 손님 오면은 잘 한번 해볼게요. 아, 그래, 그럼 캐리만 믿을게요. 잠깐만, 그러면은 기본적인 사항만 알려주고 갈게. 아까 커피 뽑은 거는 봐서 알겠지? 네. 여기에다가 캡슐을 넣고, 아, 맞다. 컵을 이렇게 받치고 이거 닫고 전원 버튼 누르고 커피 그림을 누르면 나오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계산은 이 메뉴판을 보면 되는데. 메뉴판?
이 메뉴판에 버튼을 누르고 카드 결제는 이쪽으로. 알겠지? 응? 쉽네. 그럼 한번 눌러볼게요. 아, 이렇게 소리가 나는구나. 그럼 이거는? 에스프레소, 라테, 모카. 너무 쉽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미안하지만 조금만 부탁할게. 이거 배야. 오, 그러니까 여기 카페 메뉴는 카푸치노, 에스프레소, 라떼, 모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근데 손님은 언제 오시려나? 오늘도 뚠뚠 나는 뚠뚠 열심히 뚠뚠 출근을 뚠뚠 한다네. 그래, 출근할 때 커피는 필수지. 맛있는 커피 냄새. 저기요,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 부탁해요. 첫 번째 손님이다. 안녕하세요, 손님. 어떤 커피를 원하시나요? 오늘 기분은 에스프레소가 땡기지만, 그래도 달달한 모카도 먹고 싶고, 분위기 있게 카푸치노도 먹고 싶고, 부드러운 달콤한 라떼도 먹고 싶단 말이지. 뭐를 먹으면 좋을까요? 좋아. 오늘 아침은 달달한 라떼? 아니야. 카푸치노로 정하겠어. 카푸치노를 부탁해요. 알겠습니다. 카푸치노. 먼저 결제부터 도와드릴게요. 카드 받았고요. 슉. 결제되었습니다. 여기 앉아서 기다리세요. 기계를 열고 이거 카푸치노. 그다음에 컵을 받치고 톡. 커피야 나와라. 향 너무 좋다. 이걸 드시고 오늘 아침 출근길은 정말 행복하셨으면 좋겠다. 행복한 기운아 솟아나라. 됐다. 손님, 커피 나왔습니다. 어디 한번 맛을 볼까? 어우, 맛있다. 바로 이 맛이야. 어쩜 이렇게 부드럽고 향긋할까? 갑자기 행복해지는 이 기분은 뭘까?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출근해야겠어. 고마워요, 캐리. 아이, 별 말씀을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나는 입에 커피를 물고 멀리서도 나는 이 향긋한 커피 smell. It's good. 역시 한국 사람들은 커피를 좋아한다더니 아주 마음에 들어. 그럼 나도 한잔 한번 해볼까? Hello, one cup of coffee, please. 어머, 외국인 손님이잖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hello. We have 종류 four, 네 가지 종류 있어요. 어떤 종류의 커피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I want espresso. 좋아요. Wait a minute, please. I will make coffee. 맛있게. Yummy yummy하게. 에스프레소가 이거. 자, 캡슐 넣고. 어잉, 왜 안 들어가지? 그다음에 컵을 받치고. 향이 너무 좋단 말이야. 됐다. 자, 손님, 에스프레소 나왔습니다. Thank you. 한번 먹어볼까? It's not bad, but 뭔가 조금 2% 부족해. 이게 아니지. 나는 저기 넓은 들판 위를 달리는 그런 초원 위에 그 향긋한 그 느낌을 원해. 그게 무슨 느낌이에요? 넓은 들판, 그 초원 위를 달리는 그 느낌? 예? 그러니까 listen carefully. 마치 뜨거운 태양 아래 무르익은 커피콩 and 바로 수확해서 프라이팬에 직접 하나하나 볶아서 알맞은 볶음 그 커피콩을 바로 그 내린 그 커피 그 향을 원해. I want. But 이거 커피 2% 부족해. I'm coffee master. 아, 그러니까 저희 집 커피 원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런 말씀 아니세요? 응. Little. No. 한번 다시 try again 해봐. 내가 한번 봐줄게. 알겠습니다. 다시 try again. 호.
향만 좋구만. 자, 이거 말고 다시 드셔보세요. 뭐 아까보다 조금 한 1%더 낮은 것 같아. But 그 100%를 채울 수 없는 그 1% 너무 아쉬워. 좀 더 노력할 수 없을까? Effort 값을 좀 더 높여줘. 아니, 근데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손님. 아까 이 커피랑 이 커피랑 같은 원두를 사용했고요. 같은 기계에서 나왔는데 무슨 맛이 달라요? 다를 수가 없어요. What? I'm coffee master. 지금 나를 ignore, 무시하는 거야?
Nope.
손님, 무시한다뇨. 무시하는 거 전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두 개 커피는 같은 커피라는 거죠. 한마디로 이 두 개 커피는 맛이 같다. 다를 수가 없다. 근데 이건 2% 부족하고 이건 1% 부족하고 말이 안 되죠. 그럴지도? 아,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지만 왜 내 입맛에는 다르게 느껴지는지. 그럼 라스트 라스트. 에스프레소 말고 달달한 라떼를 부탁해요. 아, 진짜 마지막이에요. 라떼는 이거. 캡슐 넣고 컵 넣고 전원 켜고. 아, 라떼가 이렇구나. 거품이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는데? 이건 진짜 맛없을 수가 없다. 자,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라떼 나왔습니다. 이 집은 라떼 맛집이구나. 이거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It's yummy, so yummy. 이렇게 부드럽고 달콤한 라떼는 한국에서 처음 먹어봐요. 내가 이 집 카페 별점은 5점 만점에 4.7점 주겠어. 아니, 5점이 만점인데 왜 4.7이에요? 0.3은 뭐예요? 0.3은 에스프레소에 약간 조금 아쉬운 그 0.3을 마이너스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말아요. 아무튼 커피 잘 마실게요. 아, 잠깐만. 손님, 뭐 잊어버리신 거 없으세요? 응? What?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계산을 안 하셨잖아요. 계산은 하고 가셔야죠. 아우, 이것 좀 봐. 아우, sorry, sorry. 근데 how much is it? 지금 세 잔 고르신 거잖아요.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두 잔, 그 다음에 라떼. 이렇게 하면은 15,000원입니다. What? 한국 커피 너무 so expensive. 너무 비싸. 그렇지만 어쩔 수 없죠. 자, 계산하시겠어요? 오케이. 여기 있어요. 계산할게요. 오케이. 자, 계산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사람들한테 저희 커피 맛있다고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오케이. Thank you. Bye. 어우, 정말 쉽지 않은 손님이었어. 응? 캐빈! 나랑 축구할 사람. 뭐야. 캐리 여기서 뭐해? 너 완전 오랜만이다. 아, 여기가 내 가게는 아니고 아는 할머니 가게인데 좀 편찮으셔가지고 캐리가 도와드리고 있어. 아, 그렇구나. 아, 그럼 맛있는 거 많겠네. 나 좀 사주라. 응? 근데 케빈이 먹을 수 있는 게 있을까? 일단 메뉴가 이렇거든? 어디 보자. 카푸치노, 에스프레소, 라떼, 모카. 에이, 뭐야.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없잖아. 나는 달콤한 초코라떼 아니면 새콤새콤한 오렌지 주스 먹고 싶은데. 응. 아, 그러면은 캐리가 그래. 와플이 있거든? 이거 와플 줄게. 우와, 와플이다. 축구하고 와가지고 배고팠는데 고마워, 캐리. 아우, 입에서 녹는다, 녹아. 근데 캐리, 여기 소스는 없어. 원래 달콤한 메이플 시럽이 있어야 되는 건데. 어디 보자. 그 메이플 시럽은 없는 것 같고 이게 무슨 소스지? 응? 토마토 케첩? 토마토 케첩은 있는데 이거 줄까?
Nope.
어, 토마토 케첩? 와플에 이게 어울릴까? 일단 한번 <laughs> 먹어봐. 어디 한번. 되게 신기한 맛이 난다. 와플은 되게 달콤한데 거기에서 촉촉하고 토마토 소스가 어우러져서 약간 토마토의 상큼함이 이렇게 묻어나는 것 같아. 그렇지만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그래, 나도 내 스타일은 아닐 것 같아. 아, 그럼 캐리, 나 나 이거 와플 먹고 있을 동안 우리 엄마한테 가져다 줄 음료 하나 만들어주면 안 돼? 그거 어렵지 않지? 어머님이 뭘 좋아하실까? 기다려봐. 그러면 어머님이 좋아하실 만한 카푸치노를 만들어줄게. 헤, 카푸치노? 이름만 들어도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 고마워, 캐리. 자, 여기서 이거 먹으면서 기다려. 자, 카푸치노. 오, 카푸치노 이렇게 생겼구나. 라떼랑은 또 다르네. 라떼는 약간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었다면 거품이, 이거는 거품이 굉장히 거칠다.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 캐빈, 이거 엄마 꼭 갖다 드려. 고마워, 캐리. 와플도 잘 먹었고 커피도 너무너무 고마워. 안녕. 잘 가, 캐빈. 그러면 케빈이 먹은 거는 내가 계산을 해야겠지? 카푸치노 하나 캐리카드로 결제. 좋았어. 어? 여기 맛있는 커피 향이 나네. 안녕하세요, 손님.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먼 나라 베트남에서 왔어요. 우리 베트남도 커피를 정말 정말 사랑하거든요. 다음에 베트남 놀러 오시면 커피 대접해드릴게요. 그래? 그러면 한국에 놀러 왔으니까 오늘 내가 너한테 맛있는 한국 커피 선물로 해줄게. 정말요? 한국 사람들은 인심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좋아. 그러면 어떤 커피 좋아해? 카푸치노, 에스프레소, 라떼, 모카. 총 4종류 있거든. 저는 달콤한 모카 좋아요. 오케이. 그럼 모카로 해줄게. 여기서 기다려. 모카, 모카. 나도 베트남 정말 좋아하는데. 그 있잖아, 베트남 맛있는 쌀국수. 그리고 월남쌈도 굉장히 좋아하거든. 자, 커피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베트남 소녀야, 선물이야. 우와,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봐야지. 너무 맛있다. 이게 바로 한국 커피구나. 맞아, 이게 바로 맛있는 한국 커피. 행복해지는 맛이지? 맛있다. 오늘 정말 잘 먹었습니다. 한국에서 머무는 동안 행복한 시간 보내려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잘 가, 베트남 소녀야. 근데 할머니는 언제 오시지? 금방 오실 것 같았는데 안 오시네. 이제 마감할 시간인데 할머니 진짜 안 오시네. 내가 마감해야 되나? 나도 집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똑똑똑.
거기 누구 없나요?
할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아유, 잠깐만. 여기 사장님 어디 계세요?
아, 사장님이 조금 편찮으셔가지고 저한테 오늘 맡기셨거든요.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지금 마감해야 되는데.
아, 난 사장님 커피 아니면 안 마시는데. 아우, 많이 편찮으신가? 오늘 하루의 루틴인걸. 내 마지막 일정. 항상 모든 일을 마치고 사장님의 커피로 하루를 마감하는 게 나의 루틴이었는데 오늘은 그걸 못 지키게 됐구먼.
아니, 제가 탄 커피도 맛있을 건데 제가 어떻게 안 될까요? 제가 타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사장님이 타준 커피 아니면 안 마신다고.
아니, 내가 타도 맛있는데. 한 번만 드셔보실래요?
싫어.
아, 진짜 맛있는데 모든 손님들이 다 맛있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진짜 싫으세요?
싫어.
오케이, 그럼 저 마감해요. 마감해요.
몰라. 나 사장님 올 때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
어떡하지? 굉장히 곤란하네. 어떻게 해야 돼?
아우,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아우, 캐리 오늘 너무너무 고마워. 내가 빨리 오려고 했는데 아우, 깜빡 잠에 들었지 뭐야. 정말 미안하고 고마워.
아, 사장님 괜찮아요. 저는 진짜 괜찮은데 문제가 생겼어요. 저기 옆에 손님께서 사장님이 타주신 커피 아니면 절대 안 드신다 그러는 거 있죠? 그리고 안 가세요. 어떡하죠?
응? 무슨 소리야? 어디 보자. 응? 여보, 뭐해 여기서? 응? 여보. 여보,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저 캐리가 가게 봐주고 있는데 그 창피하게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 하루 루틴을 망가뜨릴 순 없잖아. 우리 이쁜이가 타준 커피 아니면 잠 못 자는 거 알잖아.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정말. 창피해서 정말. 얼른 타줄게요.
기분이 좋아진다.
캐리,
아, 너무너무 미안하고 민망하네. 우리 남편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런지도 모르고. 아니, 그럼 좀 말씀을 해주시지.
우리 남편 커피는 내가 타줄 테니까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요. 얼른 들어가 봐요. 가족들이 기다릴 텐데.
<laughs> 그럼요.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저도 행복했어요. 왜냐면 저도 카페 사장이 되는 게 꿈이었거든요. 오늘 뭔가 꿈을 이룬 느낌이에요.
그럼 종종 나와서 도와줘요. 그럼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이제 집에 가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요.
고생은 무슨, 우리 이쁜이 보려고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몰라. <laughs> 아이 참, 그렇게 매일매일 보는데 내가 좋아요? 그게 무슨 소리? 난 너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왔는데. 자, 그럼 맛있는 커피 들어요. 역시 우리 이쁜 색시가 타준 커피가 너무너무 맛있어. 고마워요, 여보. 고맙긴요. 내가 만든 커피지만 항상 맛있어요. 그러게 말이야. 평생도록 나에게 맛있는 커피를 다 주겠어? 두말하면 잔소리죠. 우리 남편을 위한 커피는 내가 평생도록 맛있게 타줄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